안녕하십니까, 드럼창고 장셉 실장입니다. 자, 오늘도 뭔가를 좀 팔려고 나왔습니다. NUX 쓰시는 분들은 아니고요. 예, 다른 전자드럼, 특히나 제 데이터로는 100만원 아래에 있는 전자드럼을 쓰시는 분들에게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여기 있는 서브 크래쉬예요. 예, 뭐 별거 없습니다. 뭐 패드, 그 다음에 스탠드, 그 다음에 스탠드를 물릴 수 있는 이제 rack에 들어가는 홀더, 그리고 케이블, 이렇게. 여러분들 아마 100만원 미만 쓰시는 분들, 혹시 100만원 초반대도 마찬가지인데 보시면은 기본 구성에 서브 크래쉬가 안 들어있는 모델을 사서 쓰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. 사실은 모듈을 가만히 보면은 서브 크래쉬를 설치할 수 있는 구멍이 단자가 있어. 그러니까 심벌만 추가하고 단자만 꽂으면 나는 크래쉬가 두 장이 되는 게 어렵지 않은 그런 전자드럼을 쓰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보통 이제 100만원 미만은 다 웬만하면 크래쉬가 한 장이거든요. NUX도 사실 이거 하나 없어요. 예, 210도 얘 없고 89만 9천원에 얘 빼고 이렇게인데 NUX 210 쓰시는 분들은 대부분 얘를 추가하시더라고요. 일단은 단자는 있는데 심벌이 없어서 심벌을 추가하려고 하시는 분들, 그분들이 왜 추가를 안 하시나라고 이제 만날 때마다 여쭤보면은 생각보다 이 추가하는 게 비싸시대요. 근데 그도 그럴만한 게 막 전자드럼을 65만 원, 69만 원, 뭐 더 싸게는 49만 9천 원 이렇게 주고 사셨어. 근데 추가하려고 제품을 알아보니까 자기가 샀던 브랜드에서는 아예 추가 심벌이 나오질 않고 타사 심벌로 해야지 라고 했더니 대만 해도 벌써 거의 한 10만 원 가까이 되고 심벌은 또한 12만 원, 13만 원 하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거를 다 같이 사면은 한 23만 원, 24만 원 이렇게 된단 말이죠. 그래서 나 이 드럼 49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하나 추가하겠다고 20만 원 넘게 돈 쓰는 것 좀 아닌 것 같은데, 혹은 아, 나 이거 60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거 하나 추가하겠다고 20만 원 넘게 쓰면 그거 내가 그럴 바에는 하나 윗급을 샀지, 약간 이런 느낌으로 대부분 단자를 비워놓고 계시더라고. 근데 본인들도 아세요. 뭐냐면은 연주하다가 크래쉬가 계속 하나밖에 없으니까 뭔가 TV에서 혹은 유튜브에서 봤던 그런 좀 자연스럽고 멋있는 플레이가 잘 안 된다는 거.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땅땅 치는 이런 거. 예. 요런 게 안 되는 거지. 뭔가 좀 TV에서처럼 이렇게 양손을 벌리면서 이제 쫙 하는 어떤 그런 멋스러운 나를 만들고 싶은데 얘가 없으니까, 하나밖에 없으니까 뭔가 좀 그게 아쉽고, 근데 그런 분들께 좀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NUX에 있는 여기 있는 이 심벌 패드는 10만 원 밖에 안 합니다. 10만 원 밖에. 왜 밖에라고 하냐면은 제가 찾아봤거든요. 이 스탠드도 주고 패드도 주고 하면서 15만 원 안에 들어오는 모델이 없더라고요. 근데 NUX는 심벌 패드랑 이 스탠드랑 이 4개 거는 홀더, 원형 홀더랑 그리고 케이블까지 전부 다 세트로 들어있는데 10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40만 원, 50만 원 드럼 사서 쓰시는 분들도 10만 원 정도면은 괜찮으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좀 이거를 많은 분들이 알고 본인 전자드럼에 거의 다 맞거든요. 모든 전자드럼에 다 맞아요. 안 맞으면 제가 환불해 드릴게요. 네. 네, 그래서 부담 없이 10만 원으로 그냥 크래쉬 하나 추가하셔서 그토록 하고 싶으셨던 그 따당을 꼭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저도 왕년에 드럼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맨날 뭘 하든 간에 얘로 이거 되게 멋있고 좀 화려하고 간지나요. 예. 근데 10만 원밖에 안 하니까 큰 부담 아니시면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예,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거 드럼 치는 재미가 진짜 한 2배, 3배 정도 늘어나거든요. 요거 하나 때문에. 진짜 재밌고 정말 신나고 뭔가 이렇게 치고 있는 내 자신이 되게 멋있어서 좀 뿌듯해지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10만 원만 투자하십시오. 네. 그러면은 여러분의 드럼 스타일이, 드럼 또 라이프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업그레이드 될 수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드럼창고 장요셉 실장이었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거 있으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